십입니다. L, M, N 십인 자연수 L, M, N에 대하여 함수 f prime x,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x 플러스 일의 L제곱, x의 n제곱, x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일 때 함수 에프엑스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값, x는 영에서 극대값 갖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. 자, 일단 미분했을 때 영이 되는 게 이제 마일 영, 일인 거고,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를 가지려면 감소했다 증가해야 되니까 f prime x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야 되는 거잖아. 그지? 여기서는 극대를 가져야 되니까 여기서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 거고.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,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 f prime x가 음수가 되려면 일단 x가 마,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x 플러스 일은 음수고 다 음수네 여기서. 맞아? 어? 아닌가? 어, 맞지? 플러스 음수고 x도 마일보다 작고 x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니까 다 음수네. 맞아? 그러니까 이거 셋 곱했을 때 어, 다 음수라는 거 알 수 있고, 그러면 곱했을 때 엘엠엔이 L, M, N이 모두 홀수일 때 음수가 될 수 있고, 맞아? 그리고 L, M이 짝수 하나 홀수 두 개면 양수지. 짝수 두 개 홀수 하나가 돼야지만 또 음수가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 f prime x가 영보다 작으려면 L, M, N이 모두 홀수이거나 아니면 L 둘 중 뭐야 뭐야 모두 홀수이거나 또는 짝수 두 개, 짝수 두 개, 홀수 하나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지. 됐어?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f prime x가 영보다 작으려면, 자, 마일과 x가 영보다 작은 요 사이에서는 양수가 돼야 돼. 일단 요 범위에서 x 플러스 일은 무조건 양수고 x는 무조건 음수고 x 마이너스 일은 얘도 음수인 거지. 그러면 양수, 음수, 음수의 거듭제곱꼴에서 요 범위에서 f prime x가 영보다 크려면, 양수려면 홀, 홀, 얘는 상관없고 홀, 홀 아니면 짝짝. 홀짝만 아니면 되네. 여기서는 홀짝만 아니면 되네. 홀수 하나라도 얘네 얘네 둘 얘네 둘 중에 홀수가 있으면 무조건 음수가 돼버리잖아. 맞아? 음수의 거듭제곱. 그래서 여기서는 얘가 뭐야? 여기 L은 무조건 상관없고 얘는 상관없고 딱 양수니까 상관없고 M M과 N이 모두 짝수이거나 또는 모두 홀수 이면 되는 거지. 모두 짝수이거나 모두 홀수. 그래야지만 여기가 양수가 되는 거잖아. 그 다음에 x가 영과 일 사이에서는 x 플러스 일 양수고 x 양수고 x 마이너스 일만 음수네. 영과 일 사이에서는 양수 양수 음수. 맞아? 그럼 여기서는 음수가 돼야 되니까 얘는 무조건 뭐 해야 돼? 홀수가 돼야 된다. 그지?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일에 해당되는 거듭제곱 n은 무조건 홀수여야지만 된다라는 거지. 얘는 양수도, 얘는 양수니까 짝수든 홀수든 무조건 양일 거 아니야. 그럼 음수인 얘가 부호를 결정하는데 영과 일 사이에서는 음수, 감소해야 되니까 f prime x가 n은 홀수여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n은 홀수. 그래서 얘로부터 n은 무조건 홀수. 그럼 여기에서 m, n이 모두 홀수거나 모두 짝수여야 된다고 했어. 맞아? 그러니까 홀수인 경우밖에 안 되겠지, 여기서. m은 무조건 홀수. 이해돼? 이 둘 중에는 얘가 무조건 n이 무조건 세 번째 경우에서 홀수여야 되니까 모두 홀수인 경우밖에 안 되는 거고. 그럼 여기서는 짝수 두 개 홀수 하나가 안 생기네. 얘네들 이미 홀수 두 개니까. 맞아? 그러니까 모두 홀수인 경우 L이 홀수여야 된다라는 거야. 됐어? 그럼 L, M, N이 모두 홀수이면서 요 관계를 만족해야 된다고. 대소관계. 대소관계. L, M, N의 대소관계를 만족해야 돼. 모두 홀수이면서. 그럼 뭐야? 일부터 십까지 홀수. 일, 삼, 오, 칠, 구, 아홉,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아. 세 개를 뽑았을 때 뭐 일, 오, 칠 이렇게 뽑았다라고 한다면 가장 작은 게 무조건 L이고 그 다음은 M이고 그 다음은 N이잖아. 이해돼? 그러니까 다섯 개에서 순서에 상관없이 세 개의 홀수를 뽑기만 하면 L, M, N이 모두 홀수가 되는 경우가 나온다라는 거지. 그러면서 대소관계 만족하고. 그러니까 얘는 오 씨 이랑 같으니까 오 곱하기 사 나누기 이 곱하기 일이 돼서 십이다 라는 거야. 됐니? 사십칠 번의 정답은 십입니다.